완벽한 연극, 거짓 임신으로 적진을 무너뜨리다. 강재인의 복수극은 이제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의심하는 노숙자에게 일부러 수면제를 건네는 척하였고 이를 눈치챈 노숙자가 강재인의 머리채를 잡고 괴롭힙니다. 이후 약 성분 분석을 통해 그것이 평범한 영양제였음을 모두가 보는 앞에서 공개합니다. 노숙자는 유경이가 자신을 속였다며 억울해하는데 강재인이 도유경에게 노숙자가 물어보면 수면제라고 말하라고 한 것입니다. 이 치밀한 연극으로 노숙자를 망상에 빠진 노인으로 전락시키고 자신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입덧하는 아내를 감싸며 집사람 홀몸 아닌 거 몰라요? 라고 소리치는 황기찬의 모습은 재인의 계략이 얼마나 완벽하게 그의 이성을 마비시켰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그녀는 가장 연약한 임산부의 모습으로 가장 잔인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적의 심장부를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밝혀진 출생의 비밀, 그리고 성숙한 아들의 눈물. 폭풍 같은 암투 속에서 오랫동안 묻혀있던 슬픈 가족사가 드러났습니다. 강미란이 아들 강승우의 출생에 얽힌 비밀을 고백한 것입니다. 강승우는 도민준을 만나고 그의 집에서 같이 식사를 하며 어린 시절을 회상하고 잠이 듭니다. 강미란은 승우가 잠든 모습이라도 보고 싶어서 도민준의 집을 방문하고 도민준의 집에서 잠든 승우를 향해 집안의 반대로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진 뒤 그의 아이를 임신한 것을 알았고 집안에서 지우라고 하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강규철의 아들로 호적에 올렸다고 합니다. 당시 최자영은 아들을 낳지 못해서 힘들어하고 있었고 강미란은 승우가 어릴 때 구진상 의원과 결혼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잠든 척하며 듣고 있던 승우의 선택은 분노가 아닌 이해와 감사였습니다. 정호성과 강미란은 서툰 연애를 시작하고 승우는 정호성과 강미란에게 함께 식사를 제안합니다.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준 어머니에게 고맙다고 말하며 피보다 진한 사랑으로 맺어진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한편 황기만은 사업을 생각한다며 떠난다고 재인에게 말합니다. 욕망의 폭주와 새로운 비극의 씨앗. 한쪽에서 화해가 이루어지는 동안 다른 한쪽에서는 욕망이 폭주하고 있었습니다. 황기찬은 마침내 강규철의 수첩에 담긴 비밀, 스위스 은행의 차명 계좌를 풀어내고 삼십 년간 축적된 막대한 재산을 손에 넣으려 합니다. 강재인은 황지호에게 다정한 엄마 역할을 연기하면서 강세리보다 더 다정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며 황기찬의 믿음을 완벽하게 얻어냅니다. 강세리는 강재인과 황기찬의 다정한 모습을 보고 어이없고 짜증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편 최자영의 치매 증상은 날로 심각해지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재인이 그녀를 끌어안고 눈물 흘리는 모습으로 육십구 회가 마무리됩니다. 어머니의 눈물 그리고 여왕의 고백.
그럼 연극을 했다는 거야? 모든 것은 여왕의 계획이었습니다. 강재인은 어머니 최자영이 치매를 앓고 있다는 사실에 오열하면서도 자신의 기억상실이 아버지의 수첩을 찾기 위한 연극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또 다른 진실의 문을 엽니다. 최자영은 자신의 손으로 무고한 김도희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이 사실은 강세리의 계략 때문이었음을 깨닫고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죽였다며 오열했습니다. 지호는 에이비형이에요. 출생의 비밀, 파멸의 씨앗이 되다. 황지호는 유치원에서 건강검진을 했더니 혈액형이 에이비형이라고. 황기만의 귀에 스친 이 한마디는 와이엘가에 심어진 가장 위험한 폭탄이었습니다. 황기찬과 강세리 부부의 혈액형으로는 나올 수 없는 아들의 혈액형. 이 출생의 비밀은 황기만에게 강세리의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는 완벽한 무기가 되었고, 그는 친자 확인 결과를 손에 쥔 채 십억이라는 거액의 투자금을 요구하며 그녀의 목을 조여옵니다. 이로써 강세리는 사면초가 그야말로 벼랑 끝으로 내몰리게 됩니다. 저게 죽다 살아나더니 꼬리가 아홉 개가 달렸네. 왜 제인이 기억을 잃은 척하는지 모르겠다는 노숙자의 말에 세리는 제인이 하는 말을 녹음해보라고 합니다. 그러나 쉽게 넘어갈 강재인이 아닙니다. 노숙자가 몰래 핸드폰으로 녹화하는 것을 눈치챈 강재인은 핸드폰을 빼앗아 녹화 파일을 지워버립니다. 강재인과 신경전이 붙으나 황기만 유괴 사건을 폭로할 수 있다며 노숙자를 협박하고 노숙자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집니다. 노숙자와 강세리는 동맹을 맺고 요리를 하지만 제인이 음식에서 역겨운 냄새가 난다고 하고 입덧을 하자 황기찬은 급히 강재인을 데리고 밖으로 나갑니다. 악인들의 자멸, 멈출 수 없는 욕망의 폭주. 클라우드에 최자영이 숨겨둔 황기찬의 불륜 사진을 발견하고 최자영이 함정에 빠진 것을 눈치챈 강재인. 불륜 사진을 황기찬에게 보여주자 황기찬은 딥페이크라며 둘러댑니다. 최자영에게 불륜 사진을 보냈기 때문이라고 황기찬은 강세리를 원망하고 둘의 신뢰는 산산조각 납니다. 한편 정윤희는 자신을 사칭해 보험금을 수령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정호성은 보험 설계사가 연락이 안 된다고 합니다. 예고된 파국 그리고 새로운 목격자. 모든 사건이 파국을 향해 달려가는 순간 운명은 또 다른 목격자를 만들어냅니다. 황기만의 협박에 이성을 잃은 강세리는 그를 계단 아래로 밀어버려 의식불명에 빠뜨리는 돌이킬 수 없는 범죄를 저지릅니다. 강세리가 황기만을 밀치는 장면을 모두 지켜본 최자영. 치매로 인해 기억이 온전치 못한 그녀가 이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가 되면서 앞으로의 전개는 더욱 예측할 수 없는 안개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살인과 협박, 벼랑 끝에 내몰린 악녀.
지난회 황기만을 계단에서 밀어버린 강세리의 악행은 결국 최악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범죄를 목격한 유일한 사람, 치매를 앓고 있는 최자영을 협박하며 벼랑 끝으로 내몰립니다. 강재인까지 죽일 수 있다는 그녀의 섬뜩한 경고는 모든 것을 잃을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공포가 그녀를 얼마나 위험한 괴물로 만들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가장 완벽한 덫, 거짓 유산과 광기의 연기. 이번 회의 백미는 단연 강재인이 설계한 완벽한 덫이었습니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강세리를 자극해 남편 황기찬과의 불륜 사실을 스스로 폭로하게 만들고 황기찬과 세리의 결혼 사진을 보고 유산한 것처럼 연기하는 소름 돋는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계산된 비명, 완벽한 타이밍에 터져나온 눈물, 그리고 배를 움켜쥐고 쓰러지는 그녀의 광기 어린 연기는 그야말로 압권이었습니다. 이 완벽한 연극으로 그녀는 자신을 향했던 모든 의심을 동정으로 바꾸고 강세리를 용서받지 못할 악녀로 황기찬을 아내와 아이를 모두 잃게 만든 파렴치한으로 전락시켰습니다. 내 남편 작품이야. 너도 한번 당해봐. 모든 것은 그녀의 계획대로였습니다. 누나의 유산 소식에 분노한 강승우가 황기찬의 멱살을 잡고 제이는 친구와 바람난 남편과 지내기 힘들다고 황기찬을 쫓아내려 합니다. 황기찬은 불륜을 부인하지만 황기만의 병실에서 녹음된 강세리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아내를 잃을지 모른다는 공포에 질린 황기찬은 결국 강세리를 망상에 빠진 정신병자로 몰아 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재인은 정신병원으로 끌려가는 강세리 앞에서 승자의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한마디를 건넵니다. 내 남편 작품이야. 너도 한번 당해봐. 이 한마디는 그녀의 유산이 철저히 계산된 거짓이었음을, 그리고 이 모든 비극이 강세리 스스로 자초한 일이었음을 확인시켜주는 가장 통쾌하고도 잔인한 복수의 마침표였습니다. 폭풍 속 로맨스와 남겨진 숙제. 강승우는 중학교 때부터 간직해온 도유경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며 풋풋한 로맨스의 시작을 알렸고, 이들의 순수한 감정은 진흙탕 싸움 속에서 잠시나마 숨통을 틔워주었습니다. 한편 황기찬은 여전히 강규철의 비자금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정호성과 강미란은 과거의 연인 사이였음이 밝혀집니다. 김도윤은 강재인에게 사무실에 설치된 도청기에 대해서 알려주고 강세리의 소행이라고 의심하여 강세리부터 떼어놓을 계획을 세웁니다. 과연 여왕의 마지막 복수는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이제 모든 칼날은 황기찬 단 한 사람을 향하고 있습니다. 내 남편 작품이야. 완벽한 몰락, 정신병원에 갇힌 악녀.
지난회 강재인이 설계한 완벽한 덫에 걸려 정신병원에 갇힌 강세리. 그녀는 모든 것이 재인의 모략이라며 발버둥 치지만 이미 재인에게 완벽하게 조종당하고 있는 황기찬에게 그녀의 절규는 닿지 않습니다. 휴가 간다고 생각하고 푹 쉬어 라고 말하는 황기찬에게 캐서린인 자신을 이렇게 대접하면 미래에 좋지 못할 거라 협박하는 강세리. 황기찬은 계획이 있으니 잠자코 기다리라는 말뿐이었습니다. 수차례 탈출을 시도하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결국 자신을 찾아온 재인에게 목숨을 구걸하는 강세리의 모습은 한때 여왕의 자리를 넘보던 악녀의 비참하고도 완벽한 몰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노숙자는 황기만의 수술이 끝났는데 깨지 못한다면서 덕을 쌓는다고 무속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도유경을 찾아갑니다. 황기찬은 다른 투자처를 찾고 있으나 정호성이 이미 손을 뻗어서 허탕만 칩니다. 죽은 아들의 진실, 분노로 타오르는 복수심. 강재인의 복수심에 기름을 부은 것은 다름 아닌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의 순수한 한마디였습니다. 황지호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던 장난감. 그것이 죽은 아들 은호가 마지막으로 주었던 선물이며 강세리가 자신을 죽이기 위해 사주한 교통사고에 엉뚱하게 아들이 희생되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된 순간 재인의 눈빛은 이성을 잃은 분노로 타올랐습니다. 이제 그녀의 복수는 단순히 와이엘그룹을 되찾는 것을 넘어 아들을 앗아간 자들을 향한 처절한 응징이 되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에 대한 진실은 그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 퍼즐 조각. 아버지의 수첩을 손에 넣다. 와이엘그룹에 복귀한 그녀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며 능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복수의 마지막 열쇠인 아버지의 비밀 수첩을 찾기 위해 회장 사무실을 수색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황기찬이 찾아둔 아버지의 수첩을 손에 넣게 됩니다. 이는 와이엘그룹의 비자금 내역이자 황기찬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 이제 모든 패는 그녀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엇갈리는 로맨스와 위태로운 평화. 이 모든 폭풍의 중심에서도 새로운 사랑은 싹트고 엇갈린 인연은 계속됩니다. 강승우는 여전히 도유경을 향한 순애보를 보여주지만 그녀는 쉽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한편 공식적인 연인이 된 강미란과 정호성은 달콤한 사내 연애를 즐기지만 아들 승우의 존재를 차마 밝히지 못하는 미란의 모습은 이들 관계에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을 남겼습니다. 이들의 위태로운 평화는 곧 닥쳐올 더 큰 폭풍의 전조처럼 보였습니다. 지옥의 문이 다시 열리다. 돌아온 악녀, 더 큰 지옥 속으로.
정신병원에서의 탈출을 애원하던 강세리. 그런 그녀 앞에 강재인은 자비로운 천사의 얼굴로 나타나 퇴원을 돕습니다. 하지만 이는 구원이 아닌 더 잔혹한 지옥으로의 초대장이었습니다. 아들 은호의 죽음을 초래한 그녀에게 정신병원은 너무나 안락한 처벌이라고 생각한 제인은 그녀를 다시 와이엘가의 중심으로 끌어들여 스스로 파멸하게 만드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황기찬 역시 에이치엔케이의 자금을 빼돌리기 위해 세리가 필요했기에 이 위험한 동거는 각자의 다른 욕망 속에서 아슬아슬하게 시작됩니다. 한편 황기찬은 최자영이 강규철이 죽은 것을 모르는 모습을 보고 치매를 의심하게 됩니다. 여왕의 완벽한 연극, 신의 한 수, 무당의 폭로. 강재인의 복수는 신의 한 수와도 같았습니다. 그녀는 과거 세리와 유착관계였던 무속인을 매수해 집안의 모든 악행과 저주가 세리의 짓이었음을 만천하에 폭로하게 만듭니다. 심지어 죽은 아들 은호의 이야기를 해맑게 꺼내고 김도윤이 준 녹음기마저 황기찬에게 건네며 자신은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순진한 아내임을 완벽하게 연기합니다. 그녀의 소름 돋는 연기에 황기찬은 모든 의심을 거두고 제인은 와이엘가 사람들의 신뢰를 완벽하게 장악하며 복수의 마지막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나갑니다. 폭풍 속 엇갈리는 인연들과 새로운 희망. 치열한 암투 속에서도 새로운 관계들은 피어납니다. 강승우를 향한 황나라의 지치지 않는 직진 애정 공세는 마침내 그의 얼굴에 작은 미소를 띠게 하며 새로운 로맨스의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또한 아들 승우는 어머니 강미란과 정호성의 관계를 의심하며 이들의 관계에 새로운 긴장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이처럼 각자의 자리에서 사랑하고 갈등하는 인물들의 모습은 파국으로 치닫는 와이엘가의 비극 속에서 잠시나마 숨통을 틔워주었습니다. 마지막 카드. 강세리의 전남편이 나타났다. 칠십삼 회의 대미를 장식한 것은 그야말로 충격적인 반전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계획한 제인은 집안의 특별 게스트를 초대하고 그곳에 나타난 것은 바로 강세리의 전남편 지성준이었습니다. 결혼사진이 합성이라며 자신의 과거를 필사적으로 부정했던 그녀의 마지막 발악마저 물거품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녀의 모든 거짓말이 드러나고 더 이상 도망칠 곳 없는 그녀 앞에 어떤 잔혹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복수의 여왕이 던진 마지막 한 수가 어떤 파국을 몰고 올지 다음 회에 대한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